아, 나 진짜. 아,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오공 닉네임 손오공. 야, 아까 세주아니는 세주아니 고수. 저격수님, 나 벌써 미드 닉네임 보고 진 거 같아. 아, 닉 보니까 벌써 진 거 같아. 아니, 디전멸. 와, 디전멸인 인간들 왜 이렇게 많아 여기. D, D, D. 아, 나 진짜. <laughs> 와, 어이가 없네. 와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있다. 이거 그냥 살기만 하면은 될 것 같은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.
위로 오라고 했지 내가.
야, 트페. 야, 바로 입 열기 시작했죠.
말 안 들으면 죽어야지.
지던가.
이응기응 고고.
<laughs>
고고.
아, 미치겠네. 아, 나 진짜 얘네 왜 이래. 아니, 멘탈 꼬라지 진짜. 아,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맞고 시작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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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냥 빼지. 아, 나 진짜.
더블 킬.
아니, 저거 왜 안 타는 거야? 아니.
제압되었습니다.
음, 오케이.
처치했습니다.
너 너무 너무 멀리 깔았어. 어. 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너는 왜 이렇게 궁을 아끼니? 아니, 너 이거 있는데.
더블 킬.
어?
이
와! 역전의 신호탄! 아! 아! 이거지! 오! 천육백 원! 뒤졌다. 캐리한다.
트리플 킬.
안되겠다. 시장님한테 화풀이 해야겠다. 이 사람 어디 갔어? 어휴, 어휴, 또 똥 싸고 있어. 아니, 방금 판 경기 있었다. 어, 유미 반만 했으면, 어, 게임 이기지 않았어? 어? <laughs> 오십 대, 만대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난 도대체 뭔 잘못을 했다고. 캐리! 어, 캐리! 이게 더블유, 어, 다 맞춰주잖아. 어? 뭐야 저거. 잡아 빨리 뭐해. 캐리 드디어 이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나 진짜, 아, 와. 아니, 진짜 왜 같은 편 리신 나왔다 하면 왜 이렇게 패작하는 애들밖에 없어. 어. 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리신 가서 죽어놓고, 와, 나 멘탈, 진짜 멘탈 터졌다 이러고 있는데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. 아! 어! 아! 야! 아! 니도 죽어, 이 자식! 상대요? Bottom 둘은 다 말려놨는데 상체 셋이 다 잘 컸어요. 하... 칼바람 하러 갑시다. <laughs> 아, 나 진짜.